아니야. 참나.
방금 적고 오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그대로 들고 있었어. 아이 새끼.
구 점. <laughs>
자, 고릴라캠핑 원주점 요번에 제삼 회 게임은 매장 내에 캠핑용품 금액을 맞추는 겁니다. 각각 포스트잇을 제가 드릴 거예요. 그 안에 이제 제시된 금액에 맞게끔 이름과 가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가격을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본인이 예를 들면 삼만 원짜리인데 이만 팔천 원으로 잘못 적은 거예요. 그러면은 삼만 원으로 계산을 할 겁니다.
아, 네.
세 개 제품만 적어주셔서 그 해당 그 제시 금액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일 등이 삼 점, 이 등이 이 점, 삼 등이 일 점, 꼴찌가 빵 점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좀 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 등수에 맞게 포상을 주면 어떨까?
어, 휴가, 휴가, 휴가,
휴가, 휴가,
다 좋다는 얘기야 지금?
휴가.
휴가.
휴가 일 일, 반차 한 번?
반차 조기 퇴근 한 번.
그게, 그게 반찬 똑같지.
그게 반차 개념이니까.
그게 반찬 똑같지.
그러니까 한 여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아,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시죠. <clears throat> 일 등은 하루 휴가, 이 등은 반차, 삼 등은 조기 퇴근.
자, 첫 번째 금액은 팔십팔만 오천 원. 자, 오십 초.
제품은 세 개 안 정도 되는 거죠. 하나만 해도 되는 거죠.
네, 하나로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휴가권이 걸려 있어요. 지금 빨리 적으셔야 돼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바로 앞에 내주십시오. 한 분씩 갈게요. 자, 첫 번째 팔십팔만 오천 원.
어드벤처 투 팔십삼만 원이에요?
자,
아, 저 틀렸어요, 저는.
심지어 틀렸어요. 일단 어떤 텐트의 금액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아웃포스트 어드벤처 투를 팔십육만 구천 원으로 적었습니다.
원래 가격이 얼마죠?
팔십삼만 원이라고 하네요.
그럼 팔십삼만 원으로 일단 적어주세요. 자, 다음.
와우코스 어드벤처 투 팔십삼만 원이고요.
네.
레토 접이식 화롯대가 사만 구천 원입니다.
그럼 합해서 얼마죠? 팔십칠만, 아직은 근사하네.
칠만 구천 원이네요.
일 등이네요. 다음 설명해 주시죠.
저도 어드벤처 텐트 <laughs> 팔십삼만 오천 원으로 적었는데 팔십삼만 원이라고 하시고, 마카롱 온풍기 정확하게 기억 안 나네.
네. 네.
사만 삼천오백 원.
근데 마카롱 투가 사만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사만 천오백 원이야? 그러면은 팔십칠만 천오백 원.
자, 마지막 대표님.
아웃포스트 어드벤처 팔십사만 구천 원으로 적었네. <laughs> 네.
하나만 적으셨나요? <laughs>
어, 그럼 두 분이 동률 아니신가요?
그러면은
차액, 차액으로 해야지.
아, 그럴까요?
그럼 얼마 적었냐고?
팔십육만 구천 원.
얼마로 주셨죠?
팔십사만 구천 원.
오케이. 그러면 승점 삼 점,
삼 점
전 이 점입니다.
이 점, 그리고 승점
팔십칠만 천오백 원.
승점 일 점.
일 점입니다. 자, 또 꼴찌 위기입니다, 매니저님.
아, 이제, 이제 치고 올라오겠습니다.
한 장씩.
오케이. 자, 두 번째 금액 제시하면 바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금액 십삼만 삼천삼백 원. 대표님 분발하셔야 됩니다. <laughs> 휴가권 삼, 이, 일, 땡.
못하겠어요.
자, 자, 첫 번째 보여주시겠어요? 자, 십삼만 삼천삼백 원이고요. 제품명 가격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베나키 시크 버너 테이블 투 육만 육천 원, 전광 버너 <laughs> 이만 오천구백 원.
진짜 어렵게 간다. 와.
자, 합산 금액 얼마죠?
구만 천구백 원 나와요.
구만 천구백 원.
네.
아베나키 에볼루션 아이치디 중형 십이만 오천 원, 매직파이어 삼천 원, 그 다음에 훈연칩 사천이백 원입니다.
자, 토탈 얼마죠?
얼마냐? 얼마니?
십삼만 이천이백 원?
구백 원이네요.
십삼만 이천이백 원.
개쩐다 나 진짜.
어, 근데 어떻게 그러세요, 진짜?
점장님이 진짜 잘하시네.
사천이백 원. 십삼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이야.
십삼만 이천이백 원.
개쩐다 나 진짜.
또 일 등 확정인 것 같습니다, 일단.
야, 이게 짬이야.
저는 크레모아 네오 십, 십일만 구천 원, 테르보 로프 세트 구천팔백 원, 다용도 파우치 천 원.
어?
세레보 로프 세트는 만 구백 원입니다.
만 구백 원이에요?
얼마죠? 동윤씨?
십삼만 구백 원.
십삼만.
십삼만 구백 원. 마지막 대표님.
구입하다 십사만 육천 원.
오.
오,
응? 십삼만 육천 원.
네.
십삼만 육천 원. 자, 그러면은 일 등은 점장님이시고요.
응.
또 일 등.
또 일 등, 또 일 등.
이 등, 이 등은 누구시죠, 그러면?
십삼만 육천 원이시니까 이천칠백 원 차익 나오시거든요. 제가 십삼만 구백 원.
십삼만 구백 원. 이천사백 원.
아, 근데 제가 하나를 틀렸잖아요.
근데 야, 야는 틀렸잖아요.
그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틀렸잖아요.
그러니까 틀렸으면 안 되죠. 정확한 금액이 우선권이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로.
오케이, 그러면은 요번에는 이 등 대표님이십니다.
그럼 반대로. 아, 이 등.
자, 마지막 삼 등.
네, 삼 등입니다.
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승점이 어떻게 되시죠?
일 등입니다. 일 등.
빵점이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자, 승점 어떻게 되시죠?
저 육 점입니다.
와, 저는 삼 점입니다.
그리고 삼 점, 삼 점.
저도 삼 점.
오케이. 세 번째 라운드 금액 제시하겠습니다. 이만 사천삼백 원. 자, 삼십 초 남았고요. 어, 자리 이탈 안 됩니다. <laughs> 자리 이탈 안 됩니다. 경고입니다. <laughs> 똑같이 갈게요. 매니저님.
저 매드독 설거지 가방 만 오천 원, 파이어라이터스 구천구백 원, 그래서 이만 사천구백 원. 육백 원 차이 납니다.
오. 오케이.
아, 이거는 저는 매드독 블랭킷 이만 육천 원 적었습니다.
육백 원 차이. 자, 다음.
생각이 도저히 안 나서.
오케이. 아, 그 다음.
마시멜로 오십 피 가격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서 이만 오백 원으로 적어놨는데 만 육천오백 원?
만 육천오백 원이에요.
거기에 매직파이어 삼천 원입니다.
만 육천오백 원으로 계산해서 만 구천오백 원.
네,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아니야. 참.
방금 적고 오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부정.
아니 그대로 들고 있었어. 아이 새끼.
<laughs>
오징어 마스터 만 팔천 원.
오징어 마스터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오백 원.
데크팩 십이 피 칠천사백 원. 합계 이만 오천사백 원.
근데 원래는 이만 천사백 원.
그럼 차익이 낮은 게 천칠백 원?
저는 네, 저는
어.
천육백 원이요.
육백 원. 오, 분발.
이제 앞으로 게임 두 게임 남았어요. 자, 가겠습니다. 백칠십사만 오천 원. 삼, 이, 일, 땡! 자, 바로 가겠습니다.
와, 너무.
자, 사 라운드 금액
스텔라 백육십육만 원.
하나만 적으셨어요?
네, 밑에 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밑에 거는 갑자기 카즈미 필드 투 폴딩을 적어서 <laughs> 걔, 걔 칠만 구천 원짜리거든요?
필드 투폴링이 얼마지?
네.
어, 아니야. 그럼 거의, 거의
오, 거의 근접하네.
어, 합계 얼마죠?
근처예요.
그러면은
백칠십삼만 구천 원.
차액이 얼마죠?
육천 원.
육천.
오, 육천 원. 긴장 좀 하셔야겠는데요. 자, 두 번째.
저는 스텔라 에어 텐트의 아베나키 쓰리 폴딩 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합이 얼마죠?
백칠십오만 오천 원이요. 만 원입니다.
오, 만 원 차이도 대단하신데요? 자, 세 번째.
저는 스텔라의 레토 접이식 화롯대랑 레토 사각 감성 화롯대.
네.
이천팔백 원. 오.
어? 이천팔백 원? 일 등 아니에요, 그러면?
아직까지 일 등.
그런 것 같은데?
아직까지 일 등. 자, 마지막 대표님.
아폴로 백오십구만 원, 카즈맥사 십구만 구천 원, 합계 백칠십팔만 구천 원.
네. 그러면 일 등이 동훈님, 이 등이 매니저님, 매니저님, 그리고 삼 등이
이 등 매니저님. 네.
접니다.
점장님.
아,
자, 매니저님 승점 중간 점검 오 점, 오 점,
전 삼, 육, 칠, 팔, 구 점입니다. 저는.
구 점,
와.
저는 육 점입니다.
육 점, 사 점.
사 점.
그러면은 현재는 일 등, 육 점, 이 등,
일 등, 일 등.
제가 오 점 삼 등.
삼 등, 사 점.
사 점.
꼴. 어, 근데 그렇게 되면 직원분들 복지만 챙겨주시는 거 아닙니까?
막판 있으니까
아, 그 좋은.
막판 뒤집기?
아, 제가 봤을 때 근데 대표님이 일부러 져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또 그렇게. 어.
아리가, 아리가 또 하는 거야, 지금?
아, 빨리.
마지막 게임이고요. 마지막 점수는 오 점과 삼 점, 일 점으로.
오, 이 등 삼 점이야, 이 등이.
그러니까 최소 이 등은 하셔야 그래도 일 등은 하시지 않을까. 자, 마지막 사십만 원. 자, 이, 일, 땡. 자, 첫 번째 먼저 가겠습니다.
아웃코스 아헨 삼십구만 구천 원, 달고나 구백 원 해서 삼십구만 구천구백 원, 백 원 차이입니다.
백 원 차이.
네.
어, 어, 이거 좀 박빙이겠는데?
저는 아헨 삼십구만 구천 원, 핫팩 칠백 원, 그 다음에 카라비너 육 센티미터 사백 원. 네, 사십만 백 원.
카라비너 육 센티미터가 사백 원이 맞나요?
삼백 원이요, 삼백 원.
맞죠?
아,
아, 삼백 원이야?
네.
육은 삼백. 어.
사백 원, 육백 원 아니야?
그럼 강철.
그럼 강철로 하면 되지 뭐.
저희 아헨 텐트 삼십구만 구천 원, 달고나 구백 원에서 네, 삼십구만 구천구백 원.
똑같네요. 마지막
아헨 삼십구만 구천 원, 반조 천백 원, 사, 사십만 백 원.
백 원 차이신가요? 아, 박빙이네요, 이거. 다, 다 백 원 차이네요.
다 백 원 차이잖아.
근데,
근데 점장님은 일단 틀리셨습니다.
다, 다 백 원이었지.
처음에 카라비너 육 센티미터 하신 거는 일반 카라비너 육 센티미터가 아니에요.
근데 애초에 근데 제품명은 완전 똑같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를 하셨어.
근데 지금 와서 바꾸시는 건 아니죠.
그죠? 지금 바꾸면 안 됩니다. 근데 자동으로 그러면은 차이가 있으면 일단 꼴찌네요, 그러면.
예, 그쵸.
음, 그렇죠. 세 명이 동률이잖아요. 간단하게 그냥 가위바위보 하지 뭐.
가위가위보로 재밌게 끝낼까요?
가위바위보 하시죠. 네.
여기서 일 등이 오 점, 이 등이 삼 점, 삼 등이 일 점 한 걸로.
삼 점? 오케이. 자, 재밌게 하기 위해서 저를 이기셔야 됩니다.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빠 탈락. 꼴찌. 자, 마지막 두 분 가위바위보.
꼴찌.
이렇게 되면은 탈락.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해야죠.
일, 어차피 일 등이죠.
아, 어, 어차피 일 등.
어차피 일 등 축하드립니다. 총점 뭐예요?
그 십 점이요.
십 점?
십 점. 오.
그럼 최종 일 등?
역,
일 등.
일 등.
역전했네.
와, 축하드립니다.
와.
자, 그러면 최종 점수 일단은 한 명씩
내가,
저 이 등 구 점이요.
구 점이시고 최종 점수
네.
칠 점입니다.
나도 칠 점.
칠 점. 아, 그러면은 가위바위보 두 분이서 한 판 하시겠습니까?
가위가위보 한번,
사장님을 이겨라.
그러면은 하나 빼기 할까? 묵찌빠 할까?
그죠?
그냥 단판 가위가위보 하시죠.
단판 가위바위보?
그래, 원한 대로 해.
오케이.
이거는 뭐 내가 져줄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그쵸.
서운해하지 않기.
아, 그럼요.
하겠습니다. 마지막 꼴찌를 가르는 마지막 가위바위보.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아, 이게 뭐라고 떨리네요. <laughs> 두 시간 일찍
대표님.
떨릴 것 같아. 나는 맘 편하게 할게.
네.
응.
알겠습니다.
본전이니까.
자, 제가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그럴 것 같더라. 그럴 것 같더라. 일부러 안 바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삼 등이시고, 자, 최종적으로 일 등.
그럴 것 같더라. 삼 등, 삼 등.
일 등.
소감 얘기해 주시죠.
너무 기쁘고요. 아까의 그 패배를 뛰어넘는 뭐 치킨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기분이면.
오케이, 즐겁게 오늘 치킨 쏘는 걸로.
네, 즐겁게 쏘겠습니다.
자, 이 등 반차입니다.
무난하게 이 등 했습니다.
반차 축하드리고, 삼 등.
반차 나이스.
동민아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었다.
자, 꼴찌.
아, 전 대표님이 일부러 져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져주시네요.
가위바위보로 져줄 수가 없잖아.
아쉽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삼 회 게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이거 찐으로 어쨌든 하시는 걸로 협의를 하신 거죠?
어, 그럼요. 예, 찐이죠. 아, 그럼요.
약속하시는 거죠?
게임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으니까.
어, 오, 진짜 찐이시라고 합니다.